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 아무로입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할 일이 뭐냐? 아, 아직 백골도 안 모았구나. 망가진 가게를 수리하기 위해 백골들을 모아야 되고, 그리고 저번에 엘리라는 이상한 여자한테 전화가 와서 생체 자료를 모아야 한답시고 어, 나한테 일을 시켰지? 해야 되나? 부탁하는 태도가 영 거시기해서 솔직히 하기 싫은데 그래도 해야지 어쩌겠어. 뭐 돈도 준다니까. Black snapper? 아, 이런 것도 언젠가 잡게 되려나? 새우나 해마 좀 잡고 싶은데 그거 진짜 잡는 방법 없나? 일단 재료를 가능한 한 많이 얻고, 음? 어? 바로 찾았다! 붉은 불가사리. 이거를 두 개씩 가져가면 되는 거지? 붉은 불가사리 두 개랑 붉은 우뭇가사리 두 개. 뭐 물고기도 열심히 잡아야겠지? 효율 좋은 물고기 같은 거 없나? 한 마리당 두 개 주는. 어? 해파리가 내가 알던 형태랑 다르다. 달걀 프라이 걔가 아닌가? 아! 아! 뭐지? 느낌표가 뜨는데 공격을 하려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이 어이 아무것도 못하잖아. 어이 어이 뭐라도 해보라고? <laughs> 배럴 해파리. 아, 한 마리. 한 마리당 한 개. 얘도 비싸게 팔리고 그러려나? 달걀 프라이는 한 마리. 아씨, 데미지 들어온다? 왜지? 아, 너무 가까우나? 아! 너무 가깝다. 아무튼 달걀 프라이 해파리는 한 마리당 십오인가 십칠인가 그랬으니까 됐다. 어, 해파리는 비싸게 팔릴 거라고 믿고 있어. 어? 해파리의 촉수? 이런 것도 있네? 해파리 잡았으니까 촉수는 당연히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음, 이 각목이나 광석 같은 것도 챙기는 게 좋을까? 아무래도? 언젠간 쓰인다는 거잖아, 이런 거. 뭐 그래도 지금은 물고기를 가능한 한 많이 잡아두는 게 중요하긴 한데 미리 챙겨놔서 나쁠 건 없잖아? 어? 저렴한 일본도? 칼이 생겼다. 그럴싸한 칼이. 아, 이거 가지고 해파리 잡을걸. <laughs> 아, 좀 더 깊은 곳에서는 확실히 물고기들 수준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잡혀라! 아, 그래도 한 번에 잡히지 않는단 말이지. 공격당하지 않는 선에서 가능한 한. 아, 잠깐, 밑에 뭔가 날 공격할 것처럼 생긴 애가 있어. 쏠배간팽이 저 빨간색 마크가 있었는데 날 공격했었잖아. 그러면 쟤도 날 공격하겠다는 소리잖아. 아, 잠깐, 우뭇가사리 두 개 있다. 일단 저거 챙기고. 공기가 부족하지만 괜찮아. 챙기고 챙기고. 요시. 일단 일단 산소 찾아. 산소 찾아. 괜찮아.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당황하지 말고 불가사리 챙기고.
산소, 산소. 흐, 좋았어. 아, 저 용량만 되면은 꽤 무한정으로 잡을 수도 있겠는데, 용량만 되면은. 나중에 업그레이드 같은 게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때 용량을 늘리는 게 좋을까 아무래도? 얜 왜 저 위까지 올라와 있냐? 아래에 있던 애 아니었어? 잡아봐? 헛! 어, 한 번에 잡힌다! 아닌가? 아, 근데 좀 무시무시하게 생겼다 애가. 아이씨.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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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잡혀라! 안돼 안돼 안돼, 도와줘 도와줘! <laughs> 해피 command 같은 거 없냐? 아, 잡았다! 잡았다! Titan triggerfish 한 번에 세 마리. 비싸! 아, 비싼 게 아니라 무거워. 삼 점 팔 킬로그램? 삼 점 팔 킬로그램나 되는데, 야, 영 점 삼에서 두 개가 나온다. <laughs> 영 점 삼 킬로그램에서 두 개가 나오는데 왜 삼 점 팔 킬로그램에서 세 개가 나와? 뭐냐 이 효율. 미쳤다. 일단 그 수면을 향하면서 물고기들을 좀 더 잡으면서 가자. 설마 가라앉게 하겠어? 무겁다고? 잡았다. 그리고 수면으로 가면은 배로 나가기. 아, 그래도 뭔가 물고기를 많이 잡았다는 느낌은 아닌데. 어, 전화 왔다. 어떻게 알았대? 음, 진짜 구해왔군요? 내 기대치가 너무 낮았나 보네. 뭘 기대한 거야? 알겠어요. 일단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연구를 도와줬으니 약속한 사례금은 드려야죠. 이 지역의 갑작스러운 생태 변화는 앞으로도 연구할 일이 많을 것 같으니 계속 좀 부탁할게요. 제 연락처 등록해 놓으세요. 오? 꽤 많이 줬다. 골드, 올리브오일, 간장, 골드 칠십 골드. 이것만으로도 가게를 다시 세울 수 있다. 할만하겠는데? <laughs> 오, 데이브! 백 골드가 모였구만. 수고했네. 이 정도면 망가진 곳을 손볼 수 있겠군. 그럼 좀 시간을 주게나. 깔끔하게 수리해 놓도록 하지. 앞으로 더 많은 손님이 왔으면 좋겠네요. 착하다. 호구 취급당하고 있는데 착하다. 미션 컴플리트. 저번에 기록은 달성하지 못한 건가? 아니, 타이탄 triggerfish가 진짜 효율 안 좋다. 음. 어? 응? 데이브, 몸은 좀 풀려나? 음. 그렇긴 한데 포악한 물고기들이 많아서 돌아다니기가 쉽진 않네요. 어, 그렇긴 하지. 음, 이 블루홀의 물고기들은 특히나 공격 상황에 강하더라고. 무언가에 불안을 느끼는 것일지도 모르겠군. <laughs> 그 크라켄 아니야? 그래서 말인데 작살뿐 아니라 총기도 들고 가보면 어떻겠나? 총기? 총기를요? 수중총 같은 건가? 마침 내 지인 중에 총기를 잘 아는 녀석이 있는데 소개해주도록 하겠네.
더프? 어, 고브라씨 오랜만이네요. 뭐냐 이 <laughs> 뭐라고 해야 돼 이걸. 오타쿠 같은 놈은? 옆에 있는 푸짐한 자는 누구죠? 푸짐한 사람이 뭐라는 거야? 초면에 실례군. 난 데이브라고 해. 프로다이버지. 푸짐한 사람. 오, 다이버들은 다 탄탄한 근육질인 줄 알았는데 상식을 파괴하는 캐릭터랄까? <laughs> 이 듀공 같은 몸매가 뭐가 어디가 나쁘다고. 당신에게 듣고 싶지 않아. 뭐 그래서 무슨 용무죠? 요점부터 말해달랄까? <laughs> 말투 열받아. 말투 열받아. 새로운 사업을 하나 시작했지. <laughs> 관련해서 무기가 좀 필요해져서 말이야. 더프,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네. 뭐 마침 스트라 스텔라 시즌투도 끝났으니 말해보시죠. 뭐냐 이건 신작 게임? 고맙네. 사실 신기한 거대 블루홀을 하나 찾았네. 들어갈 때마다 지형과 생태가 바뀌는 곳이지. 그런데 특이하게도 이곳에서 얻은 장비는 가지고 나오면 모두 망가지더라고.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전에 야구바타 들고 있는 것, 들고 있던 것도 사라졌나? 사라졌지? 사라졌으니까 단검 들고 있었겠지 처음에? 그럼 내 일본도도 망가졌겠네? 그래서 자네가 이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무기를 좀 제작해 주었으면 하네. 음, 흥미롭군요. 무기 연구가인 나의 관심을 끌어버렸달까? <laughs> 제 생각에는 그 블루홀에서 직접 구한 재료로 만들지 않는 물건은 계속 고장날 겁니다. 특히 섬세한 작동이 필요한 총기는 말이죠. 총기도 이 블루홀 안에서 구할 수 있는 건가? 음, 그럼 블루홀에서 재료를 구해야겠구만. 아, 여기서 무기 제작이 열리는구나. 당연한가? 흥, 데이브씨? 다이버로서의 자신을 증명해야겠군요. 이 더프라는 마스터에게. 왜 당신에게 증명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필요한 거나 알려줘. 아무런 총기도 없어 보이니 일단 쉬운 것부터 해보죠. 로프랑 고철을 한 개씩 갖다 달랄까? 로프랑 고철? 데이브, 들었지? 블루홀에 들어가서 로프와 고철을 찾아다 주게. 참고로 중간에 산소가 소진되는 경우는 자네의 아이템 한 개만 회수 가능하니 항상 유의하게나. 아, 저 중요한 걸 진작 말해주지. 여태까지 꽤 위험했다. 나 산소 아슬아슬한 경우 있었잖아. 전화. 엘리가 등록됐다. 전화해봐. 안 받나? 무시하나? 음, 안 받네. 바쁜가? 무시당했다. 더프. 얘도 안 받네? 왜 안 받아? <laughs> 상담원만이 나한테 유일하게 친절해. 여기서 있는 대화는 매번 똑같은 건가? 팔 년 전 얘기만 자꾸 하네. 하고 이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인 거잖아. 이 보관함에 들어가는 것들은 아예 무기 제작, 아, 무기 강화도 할 수 있고, 강목은 어디다 쓰이는 걸까? 자, 일단 다시 들어가자.
자, 이번에 찾아야 될 거는 일단 로프랑 고철을 위주로 찾으면서 물고기도 가능한 한 많이 잡고. 로프랑 고철은 어디 가야 구할 수 있는 거지? 어? 바로 있다. 이거는 로프인가? 로프다. 이끼가 잔뜩 낀 밧줄이다. 무기를 만드는데 사용된다. 로프랑 고철로 뭘 만들 생각인 걸까? 총기라고 했으니까 뭐 무난한 수중총 하나 그, 하나고 그러려나? 아니다. 로프를 쓰니까 작살일 수도 있겠다. 어? 상자랑 고철이 겹쳐있는 건가 이거? 일단 고철 줍고, 어 일단 이걸로 재료는 다 찾았다. 상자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또 야곱바타다! 뭐 뭐 뭐 나쁘지 않네. 어? 아, 이렇게 차지도 가능하구나 이거. 처음 알았네. 그럼 더 세게 들어가나? 재료 채집할 때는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차지하다가 물고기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물고기를 잡아야 되는데 제작 재료만 얻는 것 같다. 어째. 아, 타이탄은 좀 그래. 타이탄은 좀 그래. 응? 뭔가 신기한 불가사리가 있다. 주황 불가사리. 불가사리도 여러 종류가 있구나. 불가사리도 초밥에 쓰거나 그러려나? 아, 잠깐만! 솔베가팽이 쫓아온다! 제자! 흑! 피해! 피해! 씨. 한 마리면은 상대할 만한데 두 마리라. 제발 한 마리라도 좋으니까 어그로 풀렸으면 좋겠어. 제발. 됐다! 넌 일로와, 넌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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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아, 됐다. 이 녀석도 한번 잡아볼까? 잡, 잡을 수 있지. 잡을 수는 있지. 아, 이, 이 타이밍에 공기가 부족하다고? 잠깐만, 얘만 얘만 얘만. 아, 제가 아까 어디 산소 있었는데 여기 있다. 다행이야. 가까운 곳에 산소가 있었어. 회복을 하고 나 저래서 꼭 잡는다. <laughs> 아, 체력 너무 많다 얘. 몇 번을 때려야 되는 거야? 그나마 나한테 공격 안 하는 게 다행이긴 한데 이렇게 큰 걸 잡았으니까 그 뭐냐, 재료도 많이 나오겠지? 근데 재료 많이 나온다고 좋은 게 아니라서 또. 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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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신났다 신났다! 잡았나? 어, 아예 죽여버렸는데. <laughs> 아, 갈무리를 할 수 있구나. 이러면은 두들겨 팰걸. 살점 두 번. 무거워졌다. 어! 다섯 개! <laughs> 버팔로 피시. 좋다 좋다. 돈 들어오는 소리가 들린다. 그리고 수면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나머지 물고기들을 잡으면 되겠지? 아, 효율적이야. 효율적으로 사냥하고 있어. 좋다.
어? 아, 이제 더 물건을 넣을 수 없나 보다. 그런 표시가 뜨네. 여기서 한 마리 잡으면 어떻게 되냐? 아, 안 되는구나. 안 들어오는구나, 아예. 그렇구나. 어쩔 수 없다. 이건 나가야겠네. 아, 빨리 인벤토리 업그레이드 가능해졌으면 좋겠다.
그럼요.
오, 무사히 가져올 줄이야. 심연 속에서 흔적 없이 소멸할 줄 알았달까? 왜들 이렇게 날 무시하냐? 전직 다이버, 프로 다이버. <laughs> 화났다. 언제 데이브가 폭발할까? 데이브가 폭발해서 일 그만두면 너네들 다 끝장나는 거 알지?
하셔.
제가 당신을 조금 과소평가한 것 같군요. 좋습니다.
아닙니다.
그럼 재료로 구식 수중 라이플을 만드는 법, 방법을 알려드리죠. 너가 만드는 거 아니야?
하셔.
우선 스마트폰에서 더프의 웨폰샵 앱을 받으십시오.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 용량도 안 크달까? 웨폰샵. 이거 웨폰샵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다른 앱들도 열리는 건가? 이건 뭘까? 이 컨트롤러 표시. 일단 웨폰샵. 구식 수중 라이플. 재료를 다 모았군요. 좋습니다. 만들어보죠. 새로운 무기라는 것을. 이상한 도치포 쓰고 있어. 뭐냐 이 영상은?
そ っと目を閉じて願うと夢で出会えるの。
뭐냐 이 영상은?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무기 만들 때마다 저 영상 나오는 거 아니지? 뭐냐, 뭐라, 뭐라고 저거? 에밀리 앙큼한 녀석? 뭘 보는 거야 너? 무기 만들라고! 일단 새로운 무기를 얻었다.
하셔.
이런 깔끔한 설명이라면 당신이라도 충분히 이해됐겠군요. 모든 대사를 뭐뭐랄까? 라고 끝냈으면 좋겠어.
그렇죠.
뭐 대충.
정도면 하셔.
아, 한 가지 더. 제가 바닷속에 무기 박스를 열 수 있도록 작업을 해, 좀 해놨습니다. 어라? 여태까지 내가 열었던 건 무기 박스가 아니었나? 오? 무기 박스?
입니다.
어차피 바다에서 가지고 나올 순 없습니다만 뭐 이것저것 주워서 쓰면 된달까?
정도면
아, 대신 한번 획득했던 무기는 제가 분석해서 설계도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좋네.
하셔.
설계도로 무기를 만들면 물속에서도 망가뜨리지 않고 쓸 수 있달까?
아니다.
아무튼 앞으로 이 마스터가 지켜보겠습니다. Goodbye eternity. <laughs> 열받아. 와, 열받아. 내가 야구방망이를 물속에서 못 가져오는 걸 다행으로 알아낼 거다 너. <laughs> 와, 진짜 한 대 치고 싶다. 더프의 웨폰샵. 스마트폰의 더프의 웨폰샵에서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무기를 일정 횟수 습득하면 설계도가 완성되어 제작이 가능해집니다. 강력한 무기를 사용하고 사냥에 뛰어드세요. 무기는 여러 번 제작 가능합니다. 무기를 한 번 얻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획득을 해야 되나 보다. 그건 좀 귀찮네. 아, 불가사리는 무기 제작 재료로 쓰이는 그런 느낌인 건가?
음. 아, 버팔로 피시. 이거 진짜 수확 큰 것 같아. 요리 한 번에 십육 골드인데 그걸 열 개를 얻었으니까 이걸로 강화 같은 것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오케이. 와, 힘들었다. 열심히 했다. 노력했다. 오, 지금 뭐 만들 수 있는 건 없구나. 야구 빠따라던가 이것저것 얻었었는데 추가가 안 됐구나. 여태까지 얻은 건 카운트가 안 되는구나. 치사하다. 그 정도는 좀 배려해주지. 자, 그럼 오늘 일을 준비해볼까? 재료 확인. 여기서 딱히 뭐 할 수 있는 건 없는 거지 지금. 감태도 재료를 쓰긴 하나? 아직 레시피가 열리지 않은 거구나. 메뉴에서 어라? 아, 여기서 강화도 가능하구나. 여기서 강화해야겠네. 그러면은 메뉴로 들어가지 말고 해파리. 아, 강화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겠다. 일단 와! 한 번에 세 개나 쓰냐? 하자! <laughs> 어? 아, 이번에도 연출 있는 거야? 나중에 할 걸 그랬나, 강화를? <laughs> 이런 거 썸네일로 쓰기 딱 좋은 것 같은데. 우와. <laughs> 뭐, 뭐 하는 거야? 요리 강화라며! 뭘 뽑고 있는 거야, 너? 우와, 잠깐! 에? <laughs> 물고기랑 싸웠니? <laughs> 식칼을 그렇게 일본도 하듯 성공적으로 강화를 완료하였습니다. 아, 할 때마다 저 연출 나오는 거 아니지. 그럼 좀 무서울 것 같은데. 또 뭔가 강화하기에, 아, 금강바리. 한번 강화 한번 더 해보자. 아, 또 세 마리나 들어가네. 아, 연출 안 나와? 왜 안 나와? 할 때마다 연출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템포를 끊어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실망이다. 가격순으로 정리를 해서 비싼 것들 위주로 강화를 하는 게 좋겠지 아무래도? 그리고 메뉴도 비싼 걸로 등록을 하는 거야. 난 지금 많은 돈이 필요하니까 타이거 피시까지 넣으면 딱이겠네. 어라? 이거 설마 요리 하나? 아? 재료 추가. 아, 아 그래. 그 개수를 정해야 되지. 깜빡했다. <laughs> 깜빡했다. 큰일 날 뻔했다. 여섯 개. 일단 절반 정도 남기고 이렇게 개수를 좀 조절을 해서 얘는 두 마리 남았단 거야. 두 마리하고 아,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다. 오늘 하루 매출 끝난다. 끝났다. 어. 비싸고 레어한 요리로 손님들을 대접해줘야지. 그만큼 손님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손님이 또 안 와. 어, 왔다. 왜 자꾸 손님이 안 온다고 할 때마다 손님이 오냐? 녹차 필요 없으세요? 녹차 맛있어요. 녹차. 추천 메뉴 녹차예요 여러분. 녹차 드릴게요. 녹차. 녹차. 아, 녹차! 다른 것보다 녹차 따를 때가 제일 편해. 마음이 편해, 내 마음이. 좋았어. 좀 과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 요리를 배달하고, 여기 배럴 해파리, 그리고 달걀 프라이 해파리, 그리고 이거는 그, 어, 타이탄, 아, 타이탄은 아니지. 뭐였냐, 쟤? <laughs> 하고, 이번에도 달걀 프라이 해파리인가? 달걀 프라이 다 나갔다. 빠르다. 아, 사람들이 버팔로 피시를 많이 시켜야 되는데 그게 제일 비싼데. 버팔로 시켜요 여러분. 아, 왠지 이게 마지막 손님일 것 같아. 한 명만 더, 한두 명만 더, 제발. 이대로 끝내기엔 너무 아쉬워 내가. 한 명만 더, 진짜. 여러분, 여기 맛있어요. 반초 sush를 찾아주세요 여러분. 제발. 잠깐만. 초밥 하나로 만족해? <laughs> 두세 개 시키라고. 초밥 하나로 만족하는 게 말이 되나. 아, 그래도 운영비 꽤 올랐다. 두 배 이상 오른 것 같은데. 아, 운영비래. 매출. 어, 좋았어. 역시 비싼 초밥 올리는 게 돈이 된다. 뭐 물속에 있는 시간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산소만 되면 얼마든지 오래 있을 수 있잖아. 아? 뭐야 또? 사람? 혹시 자네가 데이브? 네, 맞는데 무슨 일이죠? 와우! 역시 내 감은 정확해! 하하! 뭔가 이번엔 쓸데없이 텐션 높은 사람이 나타났는데 반갑네. 나는 베이컨 박사라고 하네. 어인족 문명을 조사 중인 고고학자지. 어인족 문명? 어인족 문명이 뭔가요? 하하! 내가 설명해주지. 나 같은 전문가에게 설명을 듣는 럭키 럭키한 일이 생겼구만. <laughs> 왜 이렇게 열받는 사람들이 많냐 이 동네. 음, 괜히 물어본 느낌이. 설명이다. 아, 이게 어인족? 이 어인족 마을을 찾아갈 일도 생기는 건가? 어인족 문명은 아주 오래, 아, 아니, 아니, 빨라. 물고기를 숭배하고 아가미를 통해 물속에서 생활이 가능했었다고 알려져 있지. 깊은 바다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외세 침략도 없이 매우 번창하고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해저 지각의 변화로 순식간에 멸망했다 라는 것이 대략의 스토리일세. 좀 천천히 말해주시지. 물론 아무도 믿지 않는 전설로 치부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바로 이 근처에서 실존했던 흔적이 발견됐다니! 어? 이건 학계를 뒤집을 수 있는 엄청난 발견일세. 바닷속 고대 문명, 게임에나 나올 법한 얘기 아닌가? 게임이란 말이지. 근데 박사님은 왜 그렇게 확신하시는 거예요? 내 조수가 이 근처에서 발견한 유물을 정밀 분석해보니 기존 문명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를 띠고 있었네. 연대도 약 천오백 년 전으로 추정되고 그때는 이 근처에 어떤 문명도 없던 시기란 말일세.
음, 흥미롭긴 하네요. 근데 왜 저한테 볼 일이? 그게 말이지, 그 조수가 가상화폐 투자 실패로 길게 자리를 비우게 됐어. 아, 쓸데없이 비트코인 같은 거에 투자하니까 천벌 받은 거야. 그래서 자네가 나를 좀 도와줬으면 해. 아... 일단 조수의 말에 의하면 수심 칠십 미터 지점쯤에서 유물을 찾았었다고 하니 한번 찾아봐 주게. 그 근처만 가도 터질 것 같은데 나는. 저희는 초밥집 운영으로 바빠서 아무래도 못... <laughs> 대화 좀 끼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데이브와 같이 일하는 코브라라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끼어들 것 같았다. 어? 물론 저희가 도와드려야죠. 기꺼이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지금 한가롭게 유적 탐사를 할 때가... 생각해보게. 이곳, 이곳이 해저 문명 명소가 되면 엄청난 인파가 몰릴 걸세. 반초스시에도 사람이 미어 터질 거라고. 음. 협업을 하자는 건가? 음, 일리가 없어! <laughs> 문명 조사하러, 그러니까 문명 보러 온 사람들이 초밥집에 들릴 거라는 보장이 어딨어? 뭐 그래도 이 주변에서 식당은 유일하게 있는 곳이 반초스시니까 뭐 그래, 일리 있다고 하자. 알겠습니다. 그럼 도와드릴게요. 돈에 넘어가서는. 하하! 그거 참 럭키 럭키하군. 아, 물론 공짜로 일을 시킬 생각은 아니네. 자네가 갖고 있는 잠수복을 무료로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지. 잠수복 업그레이드? 잠수복 업그레이드는 이 사람이 담-, 담당하는 건가? 오? 잠수복 성능이 향상되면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다네. 탐사의 필수 요소지. 좋네요. 요새는 이런 것들도 다 앱으로 처리할 수 있다네. 기술의 발전이란. <laughs> 앱으로 잠수복이 업그레이드 되는 게 납득이 안 가는데. 우선 스마트폰에 아이다이버 앱을 깔고 확인해보도록 하지. 아이다이버. 어인족의 유물? 음, 다이버 앱에서는 각종 잠수 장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식당 운영 등으로 번 돈으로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고 더 깊은 바다를 탐험해보세요. 아, 용량 증가도 여기서 해주려나? 자, 그럼 아이다이버의 사용법을 알려주겠네. 일단 앱을 깔아줄, 깔아줄 테니 스마트폰을 열어보게. 음, 여기서 아이다이버. 아, 적재함 올라간다! 일단 잠수복 업그레이드가 맞겠지? 무료기도 하고. 업그레이드. 한계 수심 팔십 미터. 좋네. 좋아! 이제 조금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볼 수 있을 것에. 돈이 모이면 틈틈이 아이다이버에서 장비를 강화해 놓게나. 잠수복뿐 아니라 적재함이나 산소통도 강화가 가능하다네. 깊은 바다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명심하게. 그럼 또 연락하겠네. 쿨하게 떠나버렸다. 음, 그러면은 칠십 미터 부분쯤에서 어, 챕터 일. 이제 챕터 일인 건가? 여태까지는 프롤로그였어? 대단하다. 어인족 유물을 찾아라. 일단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 다 해두고 싶은데. 적재함 필수고, 공기통도. 이거는? 아, 작살총 업그레이드! 돈이 비싸다. 비싸게 들어간다. 비싼 물고기들을 많이 잡아야겠다. <laughs>